언제 나와? 어, 얘 왜 저기서 나와? 어, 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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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 못해!
아려랑
여러분, 플레이타임 공장에 Kermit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아니, Kermit이 왜 거기 있는 거죠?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과연 Kermit? <gasps> 어머 세상에나, Kermit이 여러분. 안녕? 안녕 Kermit. 어, 너가 너가 왜 여기 있어? 어, Kermit 아니야, 하이파이브. 어, 내 하이파이브를 거절해? 너 충격적이야. 나 그냥 갈래. 아, 진짜 충격적이네요. 슉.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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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열쇠 잘라. 어? 아니, 너 은근히 츤데레였구나. <laughs> 내가 열쇠 어 없는 거 알고서 이렇게 해준 거야? 고맙다. 허. 어, 뭐야. <laughs> 방금 뭐야. 열쇠 흔들리네? 대박. 고맙다, 야. 하이파이브! 어, 좋아. 아, 이제 좀 받아주네. 아, 좋아요. 아, 그래. 하이파이브는 이렇게 하는 거란다. 근데 얘 항상 입속에 좀 입을, 입속에다가 손을 넣고 싶었는데, 어, 넣어지네. 이게 넣어지네? 이게, 이게 넣어지네? <laughs> 대박. 안녕. <laughs> 자, 가서 일단 불 먼저 켤게요. 사라지는 거 아니지? 너 거기서 딱 기다려. 근데 제 다리가 은근히 요염하다? <laughs> 자, 들어갈게요. 어, 여기요. 이거 버그 있거든요? 이쪽에서 슉! 아! 이러면 못하는데. <laughs> 그냥 열게요. 오케이. 원래 여기 안에 툭 하고 들어가지거든요? 어쨌든. 오! 야, 난 그동안 이거 그냥 여는 건 줄 알았는데 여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자, 슉 해주고 이쪽으로 가서 해주고 여기로 가서 간당 간당. 어, 얘 벌레다. 오! 없어지는 거 보셨어요? <laughs> 대박! 얘 순간이동했어. 그냥 사라졌다고. 어, 근데 내가 이거 보는 순간 이렇게 딱 쳐다보면서 따라왔으면 완전 무섭겠다. 어, 진짜 무서웠을 것 같아. 오케이. 어, 대박. 어, 어, 점점 없어져. 어, 뭐야. 만져줘요? 뭐지? 어, 못 가요. 어! 형태는 없지만 있는 거니? 그 결계인가? <laughs> 자, 해볼까요? 이제 전기도 들어왔으니까 될 거예요. 우리 Kermit을 찾아야 돼. Kermit 거기 있니? 헉! Kermit 손이 저기 있어. Kermit! 너 거기 있는 거야? Kermit! Kermit! 잠깐만!
아려랑
이쪽에서 이거 좀 해줄게요. 저희 위쪽으로 올라갈 거거든요? 이쪽으로 올라갈 거라서 이거 끌고 여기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라가려고요. <laughs> 자, 세팅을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뭐야, 이거 미는 게 훨씬 더 편하잖아. 자, 가볼까요? 오케이. <laughs> 여기 머리 박고 있네. 아, 나 죽어? 야, Kermit? <laughs> 너 별거 아니거든? <laughs> 자, 논다. 된다. 오케이. 오. 자, 가볼까요? 저기 막혀있죠? 어, 안 막혀있네. 왜 안 막혀있어? 어쨌든 가봅시다. 오! 뭐야? 언제 나와? 와, 얘 왜 저기서 나와! 어! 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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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 못해! 살려주세요! 어, 뭐죠? 이거 네 타임이 아니야. 저기 막혀있어서 못 올라가요. 어. 저기 위에 올라가는 건 불가능한 건가? 나 저기 위에 올라가고 싶은데, 난. 어. My 손가락 is 없어짐. <laughs> My hand! 내 손 어디 갔어? 와, 또! 이, 이렇게 된 이상 그냥 클리어한다. <laughs> 그게 가능하긴 할까? 근데 왜 저, 쟤는 저기서 나와? 아, 나 진짜 겁나 놀랬잖아. 뭐죠, 이거? 뭐지? 가. 가라고. 그럼 여기다가 막아. 어, 뭐, 못 먹는데? 그냥 가봐. 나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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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눈이 왜 저렇게 생겼지? 자, 이쪽으로 와. 쟤 그냥 저거 튕겨내버리는데? 야! 얘가 허기워기보다 세! 어쩐지! 너 어떻게 허기워기를 밀어냈나 했다. 이 이빨도 없는 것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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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못 올라와! 살려줘, 어떡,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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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살려주세요! 쟤 근데 눈이 진짜 멍청하게 생겼어. 어어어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정말 똑똑하게 생기셨어요. 야, 근데 나 이거 손도 없는데 어떡하냐. 나 이거 공격도 불가능해. 얘 머리카락을 뽑아버릴 수도 없고, 얘 머리카락 없잖아. 생각해봐야 얘 민들민들민들이야. 어, 살려줘. 봐주세요. 근데 쟤 진짜 힘없이 건다. <laughs> 진짜. 다리는 요염한데 진짜 힘없이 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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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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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근데 이렇게 그리 느리진 않은데? 아니, 그리, 그리 빠르진 않은데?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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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얘 이거, 어, 얘 이거 날아가지도 않고 너무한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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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 있던, 어, 쿠키 몬스터는 날아갔는데. 일단 들어가 볼까? <laughs> 일단 들어가 볼게요. 안녕. 저희는 못 올라가거든요? 가봐. 야, 잘 있어라, 이놈아! 어, 이런, 어, 이런, 어, 이런, 어, 이런, 어, 이런, 이런, 이런. 자, 과연? 오오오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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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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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와, 눈은 저닥으로 생겨가지고 겁나 무섭네. <laughs> 어, 일어나! 손 주세요. 어, 드디어 제 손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와. <laughs> 와, 정말 신기한 일이었어요. 정말 진귀한, 진귀한 일을 겪었네요. 그러면은, 우리 이거는 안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거는 버리고, 이건 버리고, 요거 있죠. 얘는 요쪽으로 옮기고, 이 큰 거를, 이 큰 거를 여기다 하면 어떨까요? 전 이렇게 나오면 되거든요? 오케이. 해보자. 고! 나와라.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이쪽으로 와! 야, 너가 그거, 이것도 날려버리네, 그냥! 어, 음, 아, 그렇구나. 아, 그러시구나. 아, 그렇게 강하셨구나. 어, 그렇게 강하신지는 몰랐네요. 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야! 아, 여러분, 저 또 손이 없어요. <laughs> 저도 손이 없어졌어요. 이런, 한번 돌릴 때마다 손이 사라지는 버그가. 이런 된장하자 고창삼상. 예, 아, 그러면은 이번엔 수그려서 해볼까? 수그려서 피하면은 되지 않을까? 해볼까요? 난 손 없는 사람. 너가 더 이상 구, 어, 너가 더 이상 어 무섭지 않다. 호이, 덤벼. 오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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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만히 있으면 어, 얘, 얘, 내리 깔보는 거 왜 이렇게 무섭냐? 야, 야, 밟아봐. 어, 밟아보라고. 어! 아! 네, 털립니다.
아려랑.
자, 팔 좀 주세요. <laughs> 아, 아, 드디어 팔을 줬어요. 이제 얘 일어나는 거는 별 효능이 없다는 거 알았거든요. 그냥 갑시다, <laughs> 여러분. 저 이제 무서워요. 얘 이거 위도 못 올라갔고요. 아, 정말 겁나 무섭네요. 어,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어, 방금 먼지 나왔어요. 자, 후, 바로 달려간다. 갑시다! 고! 자, 와봐. 어이, 덤비, 덤비라고. 어이, 에? 나 니, 어, 내가 마음만 먹으면 니 눈알도 뽑아버릴 수 있어! 간다! 가고요. 바로 가고요. 나 뒤 안, 보, 안 돌아봐, 어? 나 뒤 안 돌아보는 여자야! 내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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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주세요. 오케이. 하... 쟤, 쟤 너무 강해. <laughs> 아니, 이도 없고, 어, 눈도 맹해 보여서 얕잡아 봤는데, 여러분, 이렇게 사람을 외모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외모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네? 자, 갑시다. 너 별거 아니거든! 오케이. 나와봐, 어, 나와봐, 어, 덤벼봐, 덤벼봐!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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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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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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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뛰고. 오케이, 확인. 가고. 오! 방금 눈, 눈 봤어요? 눈 봤어요? 어? 어디야? 여기! 어, 여기구나. 어, 미친! 밑으로 들어가. 오케이. 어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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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밑으로 내려와! 잘 있어라! 어디야? 여기야. 여기고. 올라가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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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지? 어디지? 어, 어디지? 어, 뒤에 쫓아와! 밑으로 내려가고. 오케이. 어, 어, 어! 살려줘! 어, 살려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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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잘 있어라! 어, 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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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잘 있어라, 이놈아! 밑으로 내려가고. 잡아서 내린다. 내린다! 오케이! 어, 잘 있어라, 이놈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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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도 피 나와. 미친 게. 얘는 피도, 피 두 마리야. 어, 어, 어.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포피의 플레이타임 공장에 Kermit이 나왔다고 해서 오늘 한번 찾아가 보았는데요. 아니, 아니 저는 Kermit이 굉장히 맹하게 생기고 굉장히 다리가 요염하고 뭐 그냥 이빨도 없고 되게 약해 보여가지고 음, 뭐 허기워기보다 안 무서운데 했는데 와 진짜 얘 허기워기는 막 날아가는 어 그 박스도 그냥 이렇게 툭 하고 쳐버리고 어, 날아가지도 않고 진짜 <laughs> 겁나 무서웠어요, 여러분. 어, 아 정말 무섭고 재미있는 시간이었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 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